성탄이와 산책 중에 자주 만나는 가을이. 가을이와 성탄이는 서로 죽이 잘 맞는 친구죠.
오랜만에 춤출까?
그들의 주특기 탱고추기 묘기를 오늘도 보여줘요.
춤이라면 언제든 환영이야.
잠깐. 뭐야.
한창 춤을 추다 갑자기 마운팅으로 둘 다 서로 마운팅하려고 난리예요. 어이없어하는 해솔이.
형, 쟤네 왜 저래?
또 동네 친구 감자를 만났어요.
감자야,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안아줘.
가을이랑 했던 것처럼 탱고를 추고 싶은 성탄이. 잡힐 듯 말 듯 뒷걸음치기에 귀재 감자예요.
잠깐. 조금 부담스러운걸.
한번 안는 게 어때서?
한창 놀다가 다른 친구가 지나가는 걸 본 감자.
어머, 저기에 또 다른 친구가 있는걸.
감자는 성탄이를 유난히 좋아한대요. 관심 없이 휙.
냄새 맡았는데 내 취향이 아니야?
응? 여기로 오는데?
성탄이에게도 접근해보는 말티즈 친구. 갑자기 엄청난 공격성을 보였어요. 가끔 서로 안 맞는 강아지들도 있어요.
쟤 뭐야?
나랑 놀자.
억울한지 멀리 쳐다보는 성탄이. 둘이 잘 맞는 친구들끼리 본격적으로 잔디에서 놀기로 했어요.
해, 너무 신나.
거기서.
사람한텐 관심 없고 감자 뒤만 졸졸 쫓는 성탄이.
어이쿠.
놀라셨어요?
해솔이는 동생들이 놀 때는 옆에서 그걸 지켜보며 혼자 노는 편이에요.
잠깐. 이게 무슨 냄새야?
노는 도중에도 냄새 맡기에는 항상 진심인 성탄이.
응. 냄새 좀 맡을게.
감자가 냄새 맡는 거는 편해서 그런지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너 탱고 알아?
감자와도 과연 탱고를 출 수 있을까요?
갑자기 왜 일어서는 건데?
귀도 뒤로 넘기고 성탄이와 한참을 놀던 감자.
냄새 맡고 노는 게 더 좋은걸.
은근 슬쩍 뒤로 가서 mounting을 하려는 것처럼 보이는 성탄이. Mounting은 꼭 생식 활동의 의미가 아니라 서열이 더 높다는 표현이기도 하대요. 둘 다 신나게 놀고 조금은 방전되어 버렸어요. 다음에 또 보자 감자야. 다음 만남은 성탄이와 이름도 비슷한 연탄이와의 만남. 길에서 만난 친구들과 달리 평화의 친구로 만난 연탄이. 연탄이는 성탄이처럼 블랙탄 모색을 가진 닥스훈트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성탄이가 조금은 예민하게 반응해서 간식을 먹으며 친해져 보기로 했어요. 연탄이는 건강관리 때문에 간식을 절제 중이어서 훈련을 하고 조금만 먹기로 했어요. 앉아, 손, 뽀뽀, 코 등 완벽한 연탄이의 재롱.
저 너무 잘하죠?
해솔이네 엄마의 수제 간식 앞에서 과연 기다려까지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너무 고소한 냄새가.
너무 맛있는 냄새 앞에 세 번째 기다려는 실패. 앞에 두 번까진 잘 기다렸어요. 사회성이 너무 너무 좋은 연탄이. 성탄이의 거리두기에 섭섭해하고 있어요. 연탄이가 가까이 올지 몰라 잔뜩 긴장한 성탄이. 가까이 가게 해달라고 낑낑대는 연탄이와 갑자기 맹견이 빙의한 성탄이.
인사도 못하고 섭섭해.
연탄이는 친근하게 구는데 인사를 못하게 해서 섭섭한가 봐요. 성탄이의 폐악질 시작.
나보다 조금 더 커 보여.
인사 한 번이 어때서?
아직 아니라고.
연탄이가 가까이 오자 눈을 크게 뜨고 으르렁거렸어요.
가까이 오지 마.
이후에는 처음 만났을 때보다 더 익숙해지고 산책하며 거리도 가까워졌어요. 연탄이한테 오버하더니 자기 몸집보다 작은 강아지 친구한텐 인사를 했어요.
너 좀 귀엽다.
겁이 많아서 자기보다 확연하게 작은 강아지들에게만 관대한 성탄이. 저녁에는 아기 강아지 친구를 만났어요.
인사하실래요?
아직 아기 강아지라서 다급한 인사. 놀고 싶다는 플레이보우 자세도 보여줬어요.
잠깐,
해솔 이형한테 들이대던 시절을 잊고 아기 강아지를 부담스러워하는 성탄이.
너 성격이 너무 급해.
노는 게 어때서요?
사회성이 좋은 아기 강아지는 계속 인사하고 싶어해요.
냄새는 좋긴 한데.
해솔 이형만큼 좋은 사회성을 언제 가질 수 있을까요?
놀자.
성탄이도 친구들이랑 인사도 많이 하고 인싸 강아지로 거듭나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